맞습니다. 지금 식을 저, 저 잠깐 앉아 계세요.
예, 안내 말씀드리고 전부 앉아 계세요. 예, 예, 예.
잠깐 한
아, 위령제는요, 같이 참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예.
위령제는 같이 참석을 해서 한 오 분, 한 칠 분 정도면 끝납니다.
아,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어나서 이제 인사하는 참신례가 있고 사신례가 있는데 이것이 끝날 때까지 계속 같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사진가 좀 물러나 주셔야 되는데. 아, 이쪽, 이쪽으로 좀 물러나 주세요. 왜냐면 왔다 갔다 하니까. 아, 지금, 지금 시작한 게 아니니까. 예. 다음은 강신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초헌관은 관세 위에서 손을 씻고 시위조로 나와 무릎을 꿇고 앉으십시오.
이봐요, 왜 잔이 없어, 잔. 잔 갖다 놔야지, 잔. 양반들 보시면.
네, 바로 앉으시고. 예, 우집사는 초헌관 우측에 앉아주십시오. 예, 초헌관은 향합에 있는 향을 향로에 세 번 집어넣어 분향을 하십시오. 그 향을 좀 들어주세요. 향. 아니, 그건 말고 분향만 하십시오. 분향. 예, 향을 놓으시고 초헌관은 일어나십시오. 아, 오늘은 전부 거수경례를 하니까 거수경례로 두 번 하겠습니다. 경례 바로, 경례 바로. 예, 다음은 강, 강신례를 행하겠습니다. 다시 무릎을 꿇고 앉아주십시오. 예, 우집사는 술을, 아, 잔을 드리십시오. 좌집사는 잔, 잔을 드리고요. 예, 우집사는 잔을 반 잔만 따라주십시오. 예, 초헌관은 향불에 스친 다음 모사에다가 세 번 부어 강신을 하십시오. 모사, 앞에 모사 뿌리십시오. 세 번 나누어 보십시오. 예, 일어나십시오. 다시 경례를 하겠습니다. 경례 두 번 하겠습니다. 경례 바로, 경례 바로. 예, 자, 자기 자리로 가십시오.
예, 하늘에 계신 영혼과 땅에 계신 백을 불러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영혼들에게 인사를 해야 됩니다. 참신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앉아 계신 모든 분들도 일어나 주십시오. 예, 자리에 일어나서 일어나십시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전우님들 앞에 단상에 앞에 있는 전우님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영령들 앞에 인사를 해야 됩니다. 아, 오늘은 거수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경례 바로 경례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행 초혼예, 아, 다음은 첫 번째 잔을 드리는 초혼예를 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잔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우영락 회장님이십니다. 초혼관은 신입전에 나아가 궤하십시오. 아, 우집사는 초혼관 우측에 앉아주십시오. 좌집사는 신입전에 있는 잔을 초혼관에게 주십시오. 예, 우집사는 술을 따르십시오. 예, 초혼관은 잔을 가슴 높이로 드는 다음 향불에 스친 다음 좌집사에게 주십시오. 예, 좌집사는 잔을 받아서 신에 올려놓으십시오. 예, 좌집사는 반기를 복귀하고 어쩌고 이제 밥, 밥을 열고요. 예. 아, 숟가락을 꽂고 절을 정조하십시오. 세 번. 예, 초혼관은 일어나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경례를 하겠습니다. 경례 바로 경례 바로. 예, 초혼관은 제자리로 가십시오.
행 아흘례, 아흘례는 두 번째 잔을 드리는 순서입니다. 두 번째 잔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장건상 부회장님이 잔을 드리시겠습니다. 아흔간은 손을 씻으시고 신위전에 괴하십시오. 예, 괴하십시오. 예, 예, 예. 무릎을 꿇고 앉으십시오. 예. 우집사는 아흔간 우측에 앉으십시오. 좌집사는 신위전에 있는 잔을 아흔간에게 주십시오. 우집사는 술을 따르십시오. 가득 따라요, 가득 따라요. 아흔간은 잔을 가슴 높이로 든 다음 향불에 스친 다음 좌집사에게 주십시오. 좌집사는 술잔을 받아서 신위전에 올려놓으십시오. 좌집사는 정절하십시오. 정절. 젓가락 세 번.
용병이 젓가락을 세주구나.
예, 종원가는 일어나십시오. 자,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경례 바로, 경례 바로. 예, 아흔가는 제자리로 가십시오. 행, 정원예 세 번째 잔을 드리는 순서를 하겠습니다. 아, 세 번째 잔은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회 정진호 서울시 지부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정원관을 손을 씻고 신위전으로 나아가 쾌하고 앉으십시오. 예, 우집사는 우측에 앉아주십시오. 좌집사는 신위전에 있는 잔을 내려 정원관에게 주십시오. 예, 우집사는 술을 따르십시오.
잔을 내려. 잔을 내려.
예, 정원관은 잔을 가슴 높이로 든 다음 향, 향불에 스친 다음 좌집사에게 주십시오.
예, 자집사는 잘 받아서 신입전에 올려놓으십시오. 예, 종은가는 일어나십시오. 자, 절을 두 번 하겠습니다. 경례, 오, 경례, 바로. 예, 종은가는 제자리로 가십시오. 행, 유식례. 다음은 유식례를 행하겠습니다. 집사는 북을 내리고 숭늉을 올려주십시오. 아, 북, 북, 아니, 북을 내리고. 아니, 아니, 북.
국을 내리고 국을 내리고 물을 올리고.
예, 자집사는 밥을 세 번 떠서 정성껏 말아주십시오.
자, 뒤쪽에 있는 우리 전우님들 곧 끝납니다. 곧 끝날 때 잠깐 좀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앙의 직원, 직원님들도 좀 협조해서 뭐 좀 조금만 앉아 계시라고 그러세요.
예, 앉아, 앉아 계신 분들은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아, 지금 정성 들여 차린 제사 음식을 영령들이 지금 잡수고 계십니다. 그 잡수고 계시는 동안 추모하는 뜻에서 묵념을 하겠습니다. 묵념 바로 잠깐 서 계십시오. 다음에는 이어서 사신례를 행하겠습니다. 아, 사신례는 아까 인사를 드렸고요. 지금은 안녕히 가시려는 인사를 드리는 겁니다. 거수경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경례 바로 경례 바로 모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음봉례를 행하겠습니다. 초원가는 신입전에 나와서 어, 교회하시고 앉으십시오. 저쪽에서 이쪽을 보고 앉으세요. 예, 예, 그렇게 앉으세요. 예. 예, 좌집사는 첫 잔을 내려 초원가에게 주십시오.
예, 복주를 마시는 순서입니다. 초헌관을 받으시고, 예, 다 마십시오. 예, 예, 그래야 복을 받습니다. 예, 초헌관은 일어나서 두 번 절을 하겠습니다. 경례, 바로, 경례, 바로 초헌관은 제자리로 가십시오. 아, 예필 이것으로서 위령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특, 다, 다, 저, 분향하실 분은 계속 올라와서 분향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 기독교, 불교, 천주교 순으로 종